네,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인튜이션입니다. 네, 인튜이션 코인 관련해서 제가 말씀드릴 내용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 키게 됐습니다. 자, 이 종목은 이달 초에 신규 상장한 종목이죠. 네, 이 상장 극초반에 잠깐 급등세를 줬다가 어, 그 뒤로 아래로 굉장히 많이 밀렸었는데 어, 며칠 전부터 갑작스럽게 아주 강력한 변동성이 한번 나와줬어요. 어, 물론 지금 다시 되돌림을 받은 부분이 있긴 하지만 하루 만에 거의 오백 퍼센트에 육박하는 상승률을 보여줬습니다. 어, 이게 아무리 알트코인이라 하더라도 이렇게 짧은 시간에 이 정도 폭으로 움직이는 게 흔한 일은 아닌데 어, 이거 드라이브하는 쪽이 생각보다 자금력이 센 것 같습니다. 어, 보통은 이제 어느 정도 시간 텀도 두고 어, 위로 쏘더라도 좀 롤링을 주다가 쏘는 경우가 많은데 거래량이 죽어 있다가 처음 움직이는 흐름 치고는 어, 좀 갑작스러운 부분이 있었다. 어, 이렇게 정리를 좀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찌됐든 현재 주목을 많이 받게 된 상황인데요. 사실 지금 이런 흐름이 아주 뜬금없는 경우는 아닙니다. 어, 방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예상보다 첫 진폭이 좀 컸다 뿐이지 결국에는 한번 방향이 바뀔 거라는 거는 어, 제가 예전부터 말씀을 드려왔던 부분이었죠. 제가 이미 요 인튜이션 코인은 상장하기 전에 다른 종목 말씀드리다가 좀 미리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 종목은 상장 극초반이 아니라 일정 기간 이후에 바로 lockup 물량하고 그 해제 일정을 좀 잘 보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요. 이제 앞으로 중간중간에 이 가격 변동성이 큼직하게 발생을 하게 될 텐데, 자, 이렇게 흔들릴 때 심리에 휩쓸려서 매매를 하시면 안 되겠고요. 반드시 초기 물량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예, 그래야만 내가 이 종목 변동성에 피해를 입지 않고 이 최대한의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그럴 만한 이유가 있죠. 네, 지난번에 설명을 드렸는데 현재 인튜이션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이 lockup 해제 이벤트 일정이 이제 곧 다가오게 되거든요. 자, 이 lockup 해제 이벤트라는 게 뭐냐면요. 우선은 이 lockup 물량이라는 걸 먼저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이 인튜이션의 지분을 크게 들고 있는 이 초기 투자자들 있잖아요. 네, 상장 전에 싼 가격에 물량을 많이 사놓은 이 초기 투자자들이 있는데 이 투자자들이 매입해놓은 물량이 상장 직후에 어, 전부 다 매도로 쏟아지지 못하도록 일정 부분 묶어놓는 물량을 바로 lockup 물량이라고 합니다. 어, 만약에 이렇게 묶어놓지 않고 상장하자마자 이게 전부 다 매도로 쏟아지면요, 차트가 그냥 상폐되는 것처럼 완전히 다 무너져 버립니다. 중간에 이런 흐름이라는 것 자체가 아예 나올 수가 없거든요. 어, 왜냐하면 이제 다 내던질 거기 때문에 완전히 그냥 수직 하락으로 계속 진행이 됐을 텐데 어, 그렇게 되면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 아예 들어오질 못하기 때문에 초반에 좀 이런 조치들을 취하게 되는 건데요. 보통은 이제 lockup 물량을 수익 처리를 하기 위해서 아까 말씀드렸던 이 초기 메이저 투자자들이 추후에 의도적으로 가격을 최대한 펌핑을 시켜 놓고 이 고점에서 개미들한테 그 물량들을 떠넘기고 빠져나가게 됩니다. 어, 이런 과정이 이제 나오게 되는데 이 전반적인 급등 급락 과정을 바로 이 lockup 해제 이벤트라고 하는 겁니다. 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즉 이런 흐름이 이제 곧 진행이 될 거란 얘기인데요.
자, 근데 이 처분해야 되는 물량 사이즈가 이번에 엄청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현재 인튜이션 시가총액의 무려 삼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수준으로 알려져 있거든요. 자, 근데 이렇게 큰 돈이 여기서 전부 다 빠져나가려면요, 이게 웬만한 상승으로는 다 처리를 할 수가 없습니다. 어, 결국에는 몇 번에 걸쳐서 파동을 만들면서 최대한 크게 시세를 뽑아놓고 그 끝에서 이제 락업을 풀고 빠져나가게 될 텐데, 보통 코인 시장에서 이 락업 해제 이슈로 올라가는 이 상승률은요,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크게 나옵니다. 많게는 네 자릿수 상승률까지도 나올 수가 있는 이벤트인데요. 현재 인튜이션은 이제 막 시동이 걸린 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본격적인 랠리가 나오게 되면 요 일정에 맞춰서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 자, 중요한 게 이런 과정이 나오기 전에 좀 미리미리 평단 관리, 비중 관리를 해 놓으셔야 나중에 이 수익도 극대화를 시킬 수가 있다는 겁니다. 어, 혹시 지금 물려 계신 분들도 본전 탈출이 아니라 충분히 큰 수익으로 마감을 시킬 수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그 일정 부분을 좀 정리를 해가지고 이렇게 자료를 가져온 겁니다. 이게 대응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인튜이션을 들고 계신 분들 중에 아, 나도 이번에는 코인으로 제대로 한번 수익을 내보고 싶다, 나도 이 정확한 해제 일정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를 하나 남겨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왼쪽에 번호 보이시죠? 네, 제 개인 번호인데요. 여기로 인튜라고 두 글자 문자를 남기시면 제가 이 일정 자료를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단기적으로는 이 변동성이 좀 크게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혼자서는 판단이 좀 어려우실 거예요. 이게 가격이 움직일 때마다 지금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위로 더 끌고 가져가 봐도 되는 건지 혼자서 이걸 결정하기가 좀 어려우실 수가 있는데, 자, 이 부분 확인하시고 결정하시면 도움 많이 되실 거니까요. 지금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문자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이 락업이 풀리기 전에 나오는 급등 시세가요, 어, 절대로 마냥 깔끔하게 나오지는 않을 거라는 겁니다. 물량을 떠넘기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흔들면서 올라가게 될 건데요. 요때 이제 본전이 오는 분들도 계실 거고 또 수익권에 진입을 하신 분들은 이 수익률이 크게 왔다 갔다 하게 될 텐데, 여러분들이 흔드는 구간에서 절대로 물량 다 던지시면 안 됩니다. 최소한 이 락업 해제일에서 대략 이 주에서 삼 주 전까지는 이 변동성을 좀 참고 버티셔야 돼요. 자, 왜 그래야 되는지 좀 설명을 드릴 건데, 막상 여러분들께서 어느 정도 이제 본전이 오거나 수익이 좀 나고 있는 상태에서 가격이 흔들리다 보면 이 심리가 같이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쵸? 잠깐이라도 투매가 나오면 이 수익률이 갑자기 확 떨어지는 게 눈에 보이다 보니까 어, 특히 이럴 때 못 참고 그냥 팔아버리신 분들이 많이 계신데, 자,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요. 이게 상승폭이 가장 크게 나오는 이 시점이요. 바로 이 lockup 해제일에서 이, 삼 주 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 이때까지는 쭉 들고 가 보셔야 이 최대 상승폭을 전부 다 챙기실 수가 있는 거고요. 요 이, 삼 주 기간 안쪽으로 들어가면서부터 이때부터 분할 매도로 빠져나오셔야 됩니다. 통계적으로 이 구간이 상승률 피크를 찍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때부터는 매도를 시작을 하셔야 되는데요. 만약에 분할 매도를 안 하시고 이 해제일이 다가올 때까지 중간에 하나도 안 팔고 끝까지 다 들고 가시게 되면 어, 이거 사고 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게 lockup 해제일이 일종의 재료 소멸 날짜라고 보셔야 되는데 가끔 이 해제일 직전에 가서 완전히 손쓸 새도 없이 급락이 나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요 이, 삼 주 전에 좀 미리 매도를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이 lockup 해제 이벤트라는 게 아무 종목에나 있는 일정이 아니기 때문에 이번에 인튜이션을 대응하실 때는 꼭 좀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자, 첫 번째는 뭐라 그랬죠? 네, lockup 해제일에서 이, 삼 주 전까지는 이 변동성을 견디면서 일단은 쭉 들고 가보시는 거, 어, 그 다음에 요 이후부터는 욕심을 부리지 말고 분할 매도로 빠져나오시는 거. 자, 이 부분은 꼭 유념을 하셔야 됩니다. 특히 이번 건 규모가 좀 크기 때문에 지금까지 코인으로 아직 이렇다 할 수익을 잘 못 보셨던 분들은 이번에 인튜이션 이벤트로 기회를 잡으셔야 됩니다. 네, 재차 강조를 해드리고요. 안 그래도 제가 지난번에 문자 보내신 분들 이 인튜이션 lockup 일정 관련해서 대응 자료집을 같이 보내드렸었는데 아직 못 받아보신 분들 계시면 요청 주시는 분들 한해서 다시 한번 이 자료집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초보자분들도 계시다 보니까요. 제가 하나부터 열까지 좀 쉽게 정리를 해놨거든요. 네, 그래서 뭐 부담 가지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어, 가능하시면 저희 채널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서 문자 남기시면 제가 감사한 마음으로 최대한 빠르게 이 정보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문자 확인되는 대로 순차적으로 네, 이 자료집 무료로 보내드릴 거예요.